부산의 발전과 미래를 위한 부산시의회가 함께합니다.
이경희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원장님 또 직원 여러분들 수고 많으십니다.
예.
감사 끝난 지 얼마 안 됐는데 많이 피곤하시죠? 예. 그 우리 보건환경연구원이 코라스 지정받았지요?
예, 코라스, 예, 예.
예. 언제 받았습니까? 보건환경연구원.
코라스가
예.
항목별로 지금 저희들이 전체 저희들이 하고 있는 시험 항목을 어, 전체를 받은 게 아니고 어, 저희들이 중금속하고 몇 개 항목만 지금 코라스를 받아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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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항목별로 받았습니까? 아, 그랬습니까? 예. 그 공단은 보니까 이천팔 년도 이월에 받았고, 우리 연구원은 언제쯤?
그래서 받은 거는 저희들은 이천오 년도 예, 예,
아, 상당히 오래됐네요. 그렇죠? 예. 그럼 그 당시에 받을 때 우리 뭐 장비라든지 인력이라든지 이런 데 대해서 검증이 되고 그 시험 항목에 그 필요한, 예, 그렇게 해서 코라스를 받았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예.
그럼 이천오 년도에 받았으면 지금 벌써 육 년 정도 됐으니까 그 당시 장비하고 지금하고는 그 내구연한, 장비의 내구연한이라든지 이런 것들 때문에 장비들이 많이 교체가 돼야 되겠다. 그렇죠?
예, 저희들 예, 연도별로 저희들이 그 내구연한이 경과한 장비들에 대해서 연차별로 계획을 수립해서 예, 예산을 반영하고 이렇게 교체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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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군다나 코라스에서 지정, 코라스 지정받기 위한 장비들은 또 고가품들이 많을 텐데.
예, 그렇습니다. 저희 이제 코라스를 지정받고 나면은 저희들이 일 년에 어, 그 몇 차례씩 코라스에서 이제 정도 검사, 코라스의 어떤 그런 기준을 준수하고 있는지의 여부를 예, 확인 검사를 받고 있기 때문에 예, 그 코라스의 수준을 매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예. 예. 해야 되죠.
예.
예. 그 장비뿐만이 아니고 인력도 그 연구원들의 시-, 그 어떤 그 기술력, 예, 이런 것들도 그 정기적으로 검증을 받죠.
예. 예, 그렇습니다.
뭐 교육을 계속 받는 그, 그 예산이 어디에 표시되어 있습니까?
예, 교육도 받고, 예. 코라스 예산,
네네. 제가 그걸 찾지를 못해가지고. 예.
코라스 예산이 어디, 어디, 세 페이지, 사백오십삼 페이지에,
사백오십삼 페이지. 예, 예.
예, 그 밑에서 한 열, 열, 예, 여덟,
예. 예, 뭐 단위 사업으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까? 아니면은 세부 사업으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까?
단위 사업으로 그 코라스 운영 유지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코라스 운영 유지비.
예.
그럼 코라스 운영 유지비 안에 세부 사업 편성목으로 뭐, 그, 저기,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숙련도 프로그램 비용, 사후관리 현장 평가 비용, 그다음에 교육비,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따로따로, 예,
아, 네. 네네. 아, 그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게 어느 정도 잡혀 있죠? 죄송합니다. 제가 이걸 못 찾아서 못 봤거든요.
예, 저 오십삼 페이지 그 하단 부분에 있습니다.
예. 네네. 예, 얼마가 돼 있습니까?
아, 금액이 지금 이천삼백만 원, 이천삼백사십육만 원.
네네. 이천삼백만 원. 이 이천삼백에, 이천삼백만 원의 용도가 어떤 식으로 보통 쓰여집니까? 뭐 해외 연수라든지,
예, 숙련도 프로그램 비용이 사백만 원, 사후관리 현장 평가원들의 수당이 삼백만 원 정도고, 음.
네.
교육비가 육백만 원, 그다음에 장비 검교정에 따른 그 수수료 등 장비 유지 관리비가 천, 천만 원 정도 이렇게 잡혀 있습니다.
음, 그 사람한테 드는 비용, 기술력을 위해서 드는 비용, 장비 이외에.
예, 그건 이제 교육 비용이 되겠습니다.
네네.
교육비가 열두 명을 교육을 시키는데, 예, 일 인당 오십만 원씩 해가지고 육백만 원 잡혀 있습니다.
네. 요거 어떤 식으로 교육을 시키나요?
예, 지금 이게 저 국가기관에서 교육이 있습니다.
아, 국가기관에서.
예, 그래서 저희들, 예, 우리나라 국가기관에서
국가기관이 우리나라. 음, 예, 국내 교육이네요. 그치?
국내 교육입니다. 예.
음, 그 코라스 지정을 위해서 어떤 그 국제적인 뭐 학술 대회나 또는 어떤 교육 프로그램에 참여해야 되는 건 없습니까?
예. 예, 저희들이 우리 저 작년, 재작년에 그 국제 교류를 한 사람이 다녀왔습니다.
네네. 아, 그랬습니까?
코라스 담당자가.
예, 예. 그 올해는 그 계획은 없네요. 그치? 이천십일 년에는.
예, 뭐, 올해는 없습니다.
음. 어쨌든 뭐 코라스 지정기관으로서의 우리가 그 계속 어떤 위상도 유지해야 되지만 실질적인 기술력이나 어떤 장비에 대한 것도 유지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요번에 우리가 새로운 청사로 이전합니다.
예,
예. 거기 갈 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장비를 거기 가서까지 재사용할 수 있는 율하고 가서 우리가 정말 제대로 다시 해야 되는 것들하고가 여기 예산에다 어떤 정도로 반영이 되어 있을까요?
예, 예, 예.
그런 게 다 예상이 되어서 반영이 됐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저희들이 이제 그, 그 공사가 내후년도 삼월 달에 완공이 될 예정입니다.
예, 예. 아, 그렇습니까?
그래서 내년도 예산, 예산을 편성할, 후내년 이천십이 년 예산 편성할 때, 예, 이천십일 년에 예산을 편성해서 올릴 계획입니다.
예, 예. 네네. 거기에 들어간다. 이천십이 년 삼월이면은 그 기계에 따라서는 그 미리 어떤 그 개관하기 전에, 개관하기 전에 그, 그 안에 내부에 그, 그 어떤 시설 속에 이렇게 장치가 돼야 되는 그런 것들도 있을 텐데.
예, 예.
그쵸?
어, 예, 뭐,
그거는 이천십일 년도에 편성이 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대부분 장비들은 다 이동이 가능한 장비이기 때문에 저희들이 지금 현재 보유하고 있는 장비를 그냥 그대로 다 가지고 갈 계획입니다.
가능한, 아, 그렇습니까? 음, 아, 그렇습니까?
예.
장비들은 그 장비의 어떤 그 비품 대장, 그 철저하게 그 구입 시기부터 가격, 또 그 어떤 에이에스 일지 이런 것들 다 관리하고 계시죠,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저희들이 천만 원 이상 장비 목록을, 예, 그 목록으로 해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코라스로 지정까지 받고 우리가 기술력도 있고 이런데 물론 이게 항목별이라 하니까 조금 이제 이해가 가긴 갑니다만은 근데 우리 이렇게 기술력도 있고 장비도 뛰어난 우리 연구원에서 왜 민간의 영업력이 밀려가지고 수수료 수입이 이렇게 일 년에 삼천칠백만 원이나 줄어야 되나요?
예. 예. 아, 예.
예.
지금 저 그 각종 그, 어, 저희들 이제 행정기관에서 어떤 행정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그 법규상으로 어떤 과태료나 어떤 기준이 초과했을 때 어떤 행정 조치나 이제 이런 것들을 저, 그 주로 수행하는 주로 이제 그게 관원이고, 이제 민원은 어, 자기들 현장에서 사업자가 필요로 해서 시험을 의뢰하는 경우 그런 것들도 지금까지는 우리 연구원에서 그 수수료를 받고 이제 그 시험을 해 주는 체제로 운영을 해 왔는데, 이게 민간에서 그 뭐 지하수를 검사한다든가 식품의 자기들 품질을 검사한다든지, 어, 그다음에 실내 공기질을 측정하는 그, 그 건물, 건물주라든지, 자, 이런 것들은, 어, 그 사업자가 필요로 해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예, 그런 것들을 계속 그 수요에, 수요에 맞춰서 민간 검사기관을 계속 확대해 나가는 게 정부의 지금 방향입니다.
민간에서 요, 예. 네네. 네네. 했는데, 네. 예. 아, 그 제 이야기는 그게 아니고, 예.
예, 방향이고, 예, 확대해 나가고, 저희,
아, 정부의 방침이 민간기관을 확대하는, 그러면 그 민간기관에서 검사한 거에 대한 어, 어떤 뭐 공정이랄까, 이런 절차는 없습니까?
예, 예.
법적으로.
어, 민간 검사기관들은 그, 아, 예, 민간 검사기관들도 그 어떤 검사 장비라든지 검사 인력 이런 그, 예,
예. 그 결과에 대한, 그 그대로 인정해 줍니까? 아, 제 말은 그 말이 아니고, 제 말씀은 그 말씀이 아니고, 민간기관이 검사를 했을 때, 그 검사에 대한, 그 검사 결과에 대해서 우리 보건환경연구원이라든지 이런 어떤 공인기관으로부터, 공공기관으로부터 이렇게 그 결과에 대한 공정을 받아야 되는 그런 절차는 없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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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이제 민간 검사기관은 이제 정부가 이제 국립 뭐 환경과학원이나 어, 식약청이나 이런 데서 이제 그 품목별로 그 국가 공인 검사기관에 승인을 해주고, 거기에 대한 검사기관들이 검사를 하, 한 결과에 대한 공정성이라든지 그 정밀성에 대한 그 진단을 저희들이 또, 어, 뭐 국립 정부기관하고 저희들이 합동으로 일 년에 한 번씩, 어, 테스트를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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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수수료, 그 민원, 민원에 대한 직접적인 수수료는 줄었지만, 그 지금 말씀하신 그 중간 역할, 중간 관리 역할, 민간기관을 관리하는 중간 관리 역할에 의한 수입은 없습니까?
예. 예. 예.
그건 단지 역할만 있을 뿐입니까?
아, 예, 그거는 이제 그, 그, 민, 허가를 받은 민간 검사기관이 그, 그 허가 기준대로 잘 그 시험을 하고 있나 없나에 대한 그 확인이기 때문에 저는 행정 목적, 예, 돈을 받지 않고 하고 있습니다.
예. 네. 네네. 네. 어, 저는 그 시험 과정을, 시험 과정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그 결과에 대해서, 예, 결과에 대해서, 그 시험 결과에 대해서 민간이 하면 과정만 제대로 이수했다라는 그, 그 기관에 대한 어떤 그 중간 관리만 있으면 그 관, 그 기관이 한 시험 결과에 대해서는 다른 아무런 법적인 확인 절차가 없네요.
예. 예. 예.
그렇죠?
아, 예, 그래서 저, 예, 그, 그, 그렇습니다.
예, 예.
이게 일단 민간 검사기관으로 인정을 국가에서 해줄 경우에 그 검사기관의 시험 성적은 법적인 효력을 가지고 저희 예, 연구원과 같은 동일한 효력을 가집니다.
음, 네. 네. 아, 가지는 걸로? 아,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민간 검사기관의 시험 성적이 정확한지에 대한 그 관리 감독은 해야 하기 때문에 국가기관하고 저희가 어, 가서 시험을 하는 장면을 시험을 실제로 시킵니다.
음. 네. 네. 하고 있다.
저희들 입회하에서.
알겠습니다. 예, 그 부분 이해했고요. 그러면 앞으로도, 예, 앞으로도 이 민원 수입은 계속 줄 수밖에 없겠네요.
예, 그래서 그걸 확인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정부의 방침이 민간 기관을 육성하는 거라면,
예, 그렇습니다. 민원 수입은 계속 줄어들고 저희들 관원은 계속 증가하고 막 그런 추세로 갈, 갈 겁니다.
음, 관원은 증가하고.
예,
예. 그래서 우리 그 수입 부분에서도 코라스로서의 역할, 이 그 가져온, 우리가 지금 이게 성과 예산안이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예,
예, 다른 것보다도 이제는 예산이 그냥 예산안이 아니고 성과 예산안입니다.
예,
그래서 코라스가 그 가져온 어떤 실적, 사업, 지금 지출 부분에서 아까 코라스 사업 지출 부분을 찾아주셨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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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수입 부분에서 그 코라스의 실적이나 그 부분이 수입으로 잡힌 게 있습니까?
예, 예, 이제 코라스는 그 뜻이 국제적인 어떤 신뢰를 주는 인정받은 기관에서의 시험 성적이다.
요것도 제가 못 찾았어요. 네. 예, 예. 시험 인정기, 예. 네네. 네.
그래서 이제 코라스를 지금 정부에서 이렇게 각 그 기관별로 추진을 해서 저희들이 획득을 하고자 하는 이유는 이게 이제 세계적인 수준의 검사기관으로서 저희들이 발행한 성적서는 각종 이제 무역이나 어, 어떤 상품에 대한 품질을 보증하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네. 네.
그래서 어,
요거 인정 마크 같은 거 주잖아요.
예, 저희들이 이제 코라스 해가지고 코라스 그 국가에서 인정하는 코라스의 그, 그
우리가 시험을 하면 거기 인정 마크를 주잖아요.
저희들이 이제 코라스를 인정을 받을 경우에 시험 성적서에 코라스 시험 성적이라는 걸 찍어 보냅니다.
그렇죠. 예, 예.
예.
음. 그게 이제 앞으로 이제 관원에만 거의 찍히겠네요. 그렇죠?
어, 민원에도 어떤, 어떤 시험 성적이든지 그걸 음. 그 코라스를 필요로 하는 시험 성적은 저희들이 그, 그 코라스를 인정을 예, 찍어줍니다.
음. 그 지난번에 제가 행감 때도 말씀드렸지만 그 수수료 산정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 부분에 대해서는 지난번에 제가 요청했던 대로 빠른 시간 내에 전체적인 검사에 대한 수수료의 원가와 그, 그 가격, 예, 그 부분을 정리를 해서 저한테 좀 제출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예. 예. 예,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이경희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